숫자로 일방적으로 미는 게 민이냐는데.
자, 국무위원 전체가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, 본인들에 대한 국무위원 전체에 대한 탄핵으로 받아들이겠다고 얘기했어요. 거기 동의한다고 하셨고요. 탄핵안 통과되면 사표 내는 겁니까?
아니요, 사표 내는 게 아니라 이 정부를 무력화하는 꼴이 되겠죠. 이 결과가 아니지 않겠습니까?
지금 행정부가 국회를 무력화하고 있잖아요. 국회에서 의결한 것들을 거부하고 임명동의안 처리했는데 임명 안 하고 그래놓고 모여서 기자회견하면서 한덕수 총리 탄핵하면 우리 모두에 대한 탄핵이라고. 그러면 한덕수 총리 탄핵되면 사표 내세요.
노 의원님, 노, 노, 노 의원님, 지금 너무 목소리가 높습니다.
그래놓고 존중한다고요? 국민들이 지금 한덕수 총리의 입장을 존중한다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됩니다. 같은 국무위원으로서 그럴 수 있어요. 그 대척점에 있는 다른 여론 그리고 국회의 의결이 불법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통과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평가를 하고 계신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.
제가 이해하는 정치는 갈등을 해소하는 겁니다. 갈등을 만드는 게 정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일방적으로 숫자로 이렇게 민다고 그게 민주주의는 아니잖아요. 그게 민입니까?
국무위원들 다 한패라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